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도지코인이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도지가 지금 움직임을 싹 보니까 곧 하나 나올 때가 되긴 됐습니다. 왜 그렇게 보고 있는 건지 좀 설명을 드릴 거고, 지금 살짝 낙폭과대 구간이기 때문에 뭐 저도 여기서 이제 바로 조금 방향성이 위로 튀어주길 바라고 있기는 한데, 여기서 뭘 보고 있어야 되는지 그런 것들 좀 체크하면서 다음 그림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요게 떨어지고 나서 뭐 이건 어쩔 수 없었죠. 뭐 얘가 문제가 있어서 도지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런 게 아니라 시장이 하락해가지고 그냥 같이 자연재해 맞은 거니까. 맞고 나서 보통 이제 기술적 반등부터 줘놓고 다시 빼가지고 이제 자리를 만드는 경우들이 있고, 얘처럼 그냥 옆으로 가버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처음부터. 근데 이 옆으로 가버리는 패턴들의 방식들은 보통 요 떨어졌었던 요 높이값의 폭만큼 기간값으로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요게 높이값만큼 보통 엇비슷해질 때쯤 되면 슬슬 다음 방향성이 터질 때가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조금 더 남긴 했는데 거의 다 왔다라고 보이고, 캔들들이 지금 점점 점점 짧아지고 있잖아요. 이게 지금 완전히 응축이 되고 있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 막 도지형이 나오고 짧아지고 이런 것들이 하루 종일 24시간 동안 싸웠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결판을 못 냈다라는 거거든요. 그 말인즉슨 서로 간에 이 매수세와 매도세 간의 줄다리기가 되게 팽팽하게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영원히 진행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한쪽이 조금이라도 우위를 점하게 되는 순간 갑작스럽게 팍 하고 터져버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거의 다 오기도 왔고, 뭐 조금 더 횡보할 것 같긴 한데, 조금 더 횡보하다가 이제 다음 단기 방향성이 곧 한번 나올 때가 되어가고 있다라는 그런 신호로 볼 수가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비슷한 예시들. 그러니까 이게 약간 떨어졌었던 뭐 큰 그림상 보면은 떨어졌었던 이마만큼 이 높이값이 옆으로 이제 가는 기간값이 나오고 나서 비슷해지고 나서 그 다음 방향성이 팍 터져버리잖아요. 이게 비슷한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거의 한 여기 정도까지는 와 있다라고 좀 보여요. 지금 상황으로 예를 든다라고 하면은. 그래서 요 정도까지는 지금 거의 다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요 구간에서 방향성 튀는 것만 좀 잘 다시 살펴보시다가 거기서 움직임에서 좀 눈여겨보시다가 다음 대응 하시면 되겠다. 그럼 얘가 어디를 건드리면서 이제 터지게 되냐면, 지금 이제 보면 약간 요런 박스권으로 가고 있죠. 한 위로는 이제 한 90원 정도고요. 밑으로는 여기 가격선이 정확하게 보면은 한 대략적으로 한 82, 3원 정도거든요. 위로 90원을 돌파하게 되면은 이거는 위쪽으로 한번 펌핑이 살짝 나와줄 겁니다. 요 상단 라인 근처까지 한 요 정도, 100원 조금 안 되는 근처까지는 한번 순식간에 쳐줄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 돌파 나올 때 돌파 매매를 조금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요런 타이밍에 잘 공략을 해가지고 순간적으로 좀 펌핑이 나와주는 거 어느 정도 먹어주고 이 분할 익절 해주고 나머지 이것까지 같이 넘길 수도 있으니까 나머지 같이 추가적으로 넘어가면 추세 홀딩 하면서 가는 관점으로 보시는 것도 괜찮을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반대로 요 정도 구간 밑으로 이탈각이 나오게 되면은 요 정도 한번 더 빠질 거거든요. 결국 여기서 꼬리 한번 말겠다라는 의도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밑으로 깨져버리면 이게 물론 큰 흐름이 변질될 정도의 하락이 나올 것 같지는 않거든요. 단기적으로만 나오는 건데 살짝 여기 깨지면은 한번 밑으로 쳤다가 꼬리 한번 길게 말고 다시 자리를 잡아가지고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깨지는 순간 여기 밑에서 반응 나오는 패턴 보고 그때 공략을 하실 생각을 하는 게 더 효율적일 수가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 어쨌든 얘는 큰 흐름상은 결국에는 박스권으로 가고 있는 형상이기 때문에 여기서 살려가지고 끌어올리든 여기서 살려가지고 끌어올리든 결국에는 반등에 성공만 시키면은 이 밑에서부터 찍어가지고 위로 끌어올리는 패턴을 완성을 시킬 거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서 이제 중간 정도까지 대응은 이제 1차적으로 단기로 좀 끊어주시고, 추가적으로 더 가게 됐었을 때 우선 125원까지도 가능성은 계속 열릴 수 있으니까 100원과 125원 부근에서 어떻게 움직이나 좀 지켜보시고요. 아마 이때쯤 되면 이제 제가 다시 찍긴 하겠지만 큰 흐름이 이제 넘어가면 그 다음 자리는 그냥 쉬지 않고 200원까지는 열려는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탄력이 좀 강하게 붙어주는 지점, 100원 지점이, 그리고 125원까지 올라오면은 이제 어느 정도 여기서 눈여겨 보시다가 돌파하기 나오면 쏘는 거고, 못 나오면은 다시 박스권 하단까지 오기 때문에 요 라인에서 잘 대처를 하실 준비를 하시면서 지금 곧 터질 것 같으니까 요거 좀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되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면 충분히 다 설명드린 것 같으니까 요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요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요렇게 뭔가 준비하고 있는 단계에서는 대응을 어떻게 할지 시나리오를 좀 잘 짜두시는 게 중요해요. 이게 대응 시나리오가 하나가 아니라 이게 시장이라는 게 계속 변하기 때문에 이 변하는 시장 상황에 맞춰가지고 내가 이 변수들이 계속 끼잖아요. 그러니까 정답이 없으니까. 그래서 요거에 맞춰가지고 좀 대응을 하는 게 핵심인데, 저는 지금 기준으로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의 얘기만 할 수 있다는 게 조금 단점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또 잘 보완을 해주는 게 이제 알림방이고, 알림방은 글로 써드리고요. 타자로 쳐드리기 때문에 당연히 실시간성 면에서는 압도적으로 좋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림방은 요게 장점이니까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아, 여기서는 지금 어떤 게 나올 준비를 하고 있는 거구나. 만약에 터지게 되면은 그 다음에 어디까지 순차적으로 목표가들을 잡고 먹을 수가 있는 거구나. 잘 올라가다가 갑작스럽게 시장상이 꺾이면서 조금 문제가 발생한다 싶으면 요럴 때는 그냥 중간에 익절 쳐주고 나오는 게 더 효율적일 수 있는 거구나. 만약에 이탈각이 나오게 되면 좀 리스크가 커지는 자리는 어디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어디 밑으로는 당분간 보지 않는 게 더 나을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들어오셔서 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합 알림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영상에서도 상세하게 설명은 드리는데 또 실전에서는 어떻게 봐야 되는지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뿐만 아니라 요 안에서 타점도 제가 다 설명을 드리는데 그 타점 관련해서도 포착되는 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같이 이런 식으로 안내가 좀 나가고 있습니다. 보통 한 하루에 3%에서 한 10% 정도를 목표로 좀 잡고 이 순환을 돌릴 수 있는 종목군들 위주로 편성을 해서 좀 나가고 있고요. 한두 개 정도 나가기는 하는데 매일 나가지는 못할 때도 있습니다. 장상이 좀 너무 안 좋고 수급이 너무 안 붙어준다 싶으면 그냥 이런 날들은 말씀드리고 패스하니까 이런 식으로 좀 운영을 하고 있고, 여기서 우선 뭐 보시기만 하셔도 되고 뭐 보시다가 뭐 따라오시는 거야 여러분들 자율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대부분의 분들이 거의 다 마이너스가 물려있는 종목들이 엄청 많거든요.
3, 40%짜리는 거의 기본이에요. 엄청 많아요, 이런 것들. 근데 이게 지금 한 번에 빠져나오기가 힘드니까 보고 계시다가 아, 괜찮다 싶으시면은 조금씩 소액으로 같이 좀 따라오시면서 여기서 수익 나는 것들 날 때마다 이거 수익 챙기고 땡이 아니라 여러분도 우선 계좌 안정화부터 사실 거의 다 시키셔야 되거든요. 제 생각은 그래요. 이게 안정화가 안 되니까 계속 선순환 구조가 안 흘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수익 조금 조금 보시면서 같이 좀 계좌 리스크가 좀 큰 종목들 위주로 분할적으로 같이 좀 잘라 가시면서 이 계좌 안정화부터 좀 같이 하시는데 좀 더 도움이 되시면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이런 식으로 나가고 있으니까 요 점도 좀 참고를 하시고, 실시간으로 알림이랑 브리핑도 같이 드리니까 오셔가지고 종목들 같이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운영을 좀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수익 실현도 같이 하면은 이렇게 알림도 다 계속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더해가지고 비중 관리, 이건 제일 중요한 게 사실 비중 관리죠. 이게 장 상황이 좋을 때야 사실 뭐 그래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막 불타기 이런 것들도 하면서 할 수 있겠지만, 평소에 계속 아, 이게 장 상황이 좋으니까 지금은 아, 조금 더 공격적으로 비중을 좀 가져가도 되는 거고, 장 상황이 안 좋을 땐 현금 비중을 좀 확보를 해놓는 게 이후에 선택권에 있어서 굉장히 유리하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잘 안 되고 순식간에 어떤 종목 좀 더 마음에 들면은 막 몰빵하시고 막 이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서 이런 부분들 비중 관리를 좀 하셔야 된다. 하락장은 비중 나눠가지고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자금을 남겨주시라고 계속 안내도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도 좀 설명을 드리고 있다라는 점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또 제가 추가 매수 안내도 나갈 수 있는 게 있다. 이 종목이 만약에 예를 들어 가지고 개별 악재로 하락한 종목이라면 잘라야 되는 거죠. 근데 장상황이 하락이 나와가지고 같이 하락이 나온 종목들은 장상황이 반등이 나올 때 같이 반등이 나오는 경우들이 많은데, 여기서 떨어질 땐 우후죽순 다 같이 떨어지지만 올라올 때는 개별적으로 하나씩 순환 돌면서 올라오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요 반등이 나오는 타이밍이 좀 포착이 된다 싶으면은 종목들도 같이 한번 추가 평단가 관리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뭐 평소에 뭐 평단가 관리를 할 생각이 좀 있었는데 또 이런 것들도 같이 안내해드리면 조금 더 자신 있게 보실 수도 있고, 이런 것들도 같이 좀 안내 받으시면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또 저희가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매일마다 이 브리핑을 계속 드리고 있어요. 미증시는 어떻게 흘러갔기 때문에 여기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어제 뭐 미증시가 만약에 안 좋았는데 바로 이제 넘어오는 게 아시아 증시죠. 여파가 바로 몰아치는데 미증시가 안 좋았는데 굳이 오전부터 막 하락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들어갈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전에 이제 미증시가 안 좋았으니까 브리핑 드리면서 좀 관망 좀 오전장은 관망 좀 하시는 게 좋겠다 다 설명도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미증시가 또 반대로 이제 강하게 반등이 나와주면서 시장이 힘이 좀 실리는 것 같아. 아, 이럴 때는 막 추가 매수 안내도 같이 나가면서 아, 지금은 좀 더 공격적으로 해도 되는 타이밍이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보시라는 차원에서도 브리핑도 다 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미증시만 드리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도 지금 어떤 흐름이고 어떤 가능성들이 있고 중요 구간들, 중요 기점들은 어디에 위치를 하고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 좀 더 공격적으로 가능하다. 이런 것들도 다 포인트 잡아서 설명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지표 발표 일정도 굉장히 중요하죠. 매일마다 이제 지표 발표들이 있는데 이 일정들 다 설명은 드리면서 특히나 좀 더 주의해야 되는 지표 발표들이 있는 날이다라고 하면은 시간대 조금 더 힘줘서 설명드리면서 요 당시에 좀 변동성이 커질 수 있으니까 좀 주의하셔야 되는 타이밍이다. 이런 것들도 다 같이 알림을 드리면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뉴스 기사도 같이 올려드리고 있어요. 뭐 사실 잡다한 것까지 다 올려드리지는 않고요. 확실히 좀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겠다라고 좀 생각이 되는 뉴스 기사들은 좀 정리를 해가지고 밑에 코멘트 생각들도 같이 달아가지고 올려드리고 있고, 이건 저만 올리는 게 아니라 이 방에 계신 분들이 이제 나름대로 괜찮다라고 생각되는 부분들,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이 있으면 같이 올려주고 계시니까 아무래도 저 혼자 찾는 것보다는 여러분들 다 같이 찾는 게 당연히 더 효율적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도 같이 서로 간의 정보도 공유를 하고 알림도 받아가면서 운영을 좀 해나가고 있다라는 점도 기억을 좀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요건 이제 기타 브리핑이긴 한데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뭐 물론 기술적으로 모자라서 자기 원칙이 확실하지 않아서 이래서 손실을 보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지만 이 심리적으로 흔들려서 불필요한 행동을 많이 해가지고 여기서 손실이 확대되는 경우들이 사실은 더 많기는 하거든요. 이게 버틸 자리가 아닌데 어거지로 버텨가지고 손실이 확대되는 경우들이 많고, 지금 누가 봐도 장기적으로 상방 흐름 이렇게 타고 가고 있는데 여기까지 찍고 떨어지고 있다. 근데 흐름이 탄력이 상방인데 이게 흔들릴 게 아니거든요. 이건 당연히 나오는 조정인데 이런 데서 또 갑자기 겁먹어가지고 그냥 정리를 해버리고 약간 이런 불필요한 행동들이 쌓여가지고 자꾸 손실이 쌓이는 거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좀 여러분들이 흔들릴 수 있는 구간에서 이게 뭐 장기적으로 상방 타고 있는데 떨어지고 있는 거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거고, 너무 과하게 현 시장을 지금 받아들이고 계시다. 어차피 이 정도 상승 나왔으면 조정 나오는 거 괜찮다 지금까지는. 그래서 너무 겁먹을 필요 없다. 심리도 다 잡아드리고요. 반대로 뭐 하락 흐름 속에서 더 크게 폭락이 나올 것 같다. 그래서 싶으면 여기는 어거지로 여러분들 물려있는 거는 알겠는데 어거지로 버틸 자리는 아니다. 이럴 때 좀 현금 비중이라도 좀 확보를 해놓는 게 좋다. 그래서 심리적으로 지금은 좀 힘드시더라도 이런 데서 좀 되도록이면 보수적인 차원에서 어느 정도 비중 관리를 좀 하면서 정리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라는 식의 이런 심리적으로 저희가 좀 다듬어 드리는 이런 작업들도 같이 진행을 하면서 알림을 드리고 있으니까 종합적으로 이런 것들 알림 드릴 수 있는 것들 계속 서로 교류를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좀 진행을 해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하단에 있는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은 바로 확인 후에 이 안내 드리니까 한 번씩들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